되는 게 나는 누가 거짓말하는지 다 알고 있다.
아.
<laughs> 아 뭔가 되게
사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특검이 아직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누가 거짓말하는지 나 다 알고 있지롱.
난 알.
네.
근데 저는 그 중앙일보가 120명 특검 그 검사들 120명이라고 해서 이거 이러다가 민생사범 수사 못한다. 그러면서 이 검찰을 지금 뭐 무슨 축에 멈춰 세우는 거 아니냐.
그렇지. 그게 프레임이거든요.
네.
내가요?
근데 그 중앙일보가 같은 중앙일보가 그 이재명 사건 수사하고 있는 검사들 150명 모두 떨고 있다.
맞아요.
이런 기사를 냈어요. <laughs> 그러면 이재명 사건 수사에 검찰이 150명을 투입하고 있다는 건데
그건 한 사람
와.
한 사람 사건에.
사건인데. 그렇지.
근데 이 내란과 김건희 채해병 사건에 검사 120명 투입하는 걸 가지고 검찰이 멈춰선대.
너무 적지. 너무 경찰은요, 윤석열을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로 소환을 통보했어.
나오라고.
근데 안 나가. 거절하고 있어.
윤석열.
안 나가고 뭐 하나 했더니 옷을 벗고 있었어. <laughs> 패딩을 벗고, 네, 반바지와 반소매로 아크로비스타 지하를 활보합니다.
드디어. 야.
이분에게는 대한민국이 이 계절만 있나 봐.
그러니까
<laughs> 며칠 전에 패딩 입었거든. 이제는 그냥 다 벗었더라고. 네, 분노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준비한 사진 함께 보시죠.
예.
야.
와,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
팔자도 좋아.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내란 우두머리 아닙니까?
야. 그렇죠. 내란 우두머리죠.
대한민국 형법상 가장 큰 죄 혐의자 저러고 다녀.
그렇지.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경찰이 두 번이나 소환을 했는데도 출석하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기는 저렇게 활보하고 다녀요. 이게 국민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와, 예. 19일에 또 출석하라고 했는데 이거는 절대 나가지 않겠다라는 확고한 의지를 지금 표명하고 있습니다.
예.
이젠 잡아가야지.
그렇죠.
저 복장으로 난 잡혔으면 좋겠어. <laughs> 저 복장으로.
그 이렇게 자기 집 주변을 이렇게 활보를 하고 동작대교 아래 강남대로 아크로비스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맞아.
그러면은 그 서울중앙지법이 지금 재판하고 있는 데가
네.
예.
아크로비스타 길 건너편이에요.
네.
바로.
이 복장도 괜찮으니까 그냥 한번 나오시라고. 저 집이야, 자기 동네요, 동네.
네. 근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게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 정말. 그러니까 지귀연 이 사람 이름을 다시 우리가 떠올리지 않을 수 없어요.
아. 네.
예. 합법을 가장한 탈옥.
아.
특히 사형과 무기징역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 팔자가 저렇게 좋아.
아니 제가 볼 땐 그 국민 무시예요. 저런 행동은 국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거든요. 뭐 국민들이야 분노하든 말든 나는 내가 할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 아직도 반성하지 않는 정말 단죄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이거.
그렇습니다. 근데 옷이랑 신발이 이게 좀 어울리지가 않아.
근데 이제 네, 서정욱 변호사. 예. 아, 진짜 이상해.
신발은 약간 좀 공식 행사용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약간
위에는 약간 좀 찜질방용이고 <laughs> 여기 지금 좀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급하게 나왔나?
네, 요런 사진 하나 두고 종편에서는 어떤 이야기 가능합니까?
<laughs> 네.
요거 하나 띄워놓고 종편에서 어떤 얘기 가능하죠?
저희가 여기가 저희 동네죠. 왜냐하면 뭐 사무실 제가 그 근처에 있어가지고 자주 갑니다. 아크로비스타에 밥 먹으러도 가고 빵 사러도 가고 하는데 이제 제가 어제도 지나가다 보니까 아직도 태극기 들고 흔드시는 분이 밤 11시까지 계시더라고요.
아크로비스타. 오. 아, 그래요?
예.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이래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런 분 소수하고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예. 자기는 뭐 지금 뭐 시끄러울 뿐이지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직위원 재판부에 대해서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정상적인 사고로 하는 분이면 이렇게 행동할 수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망상과 아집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 서정욱 변호사가 그 뭐 그 만나 그 통화한 이야기를 그 방송에서 하던데 무죄를 확신하고 있대잖아요.
저봐.
무죄를 확신하고 있다, 윤석열은.
직위원을 믿는 거지.
예.
직위원을.
근데 뭐 직위원을 믿어도 그렇지 믿을 사람이 있고 뭐 그러니까 믿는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머릿속에서 아 이거는 무죄야, 자기 무죄야, 무죄야, 이게 자기 세계 안에 있는 거예요.
네.
자기만의 세계. 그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보면 주관적 확신에 빠져 있고 뭐 이런 그 문구가 나와요. 그러니까 망상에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망상의 자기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거다.
네, 그래서 현실의 세계로 다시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은 특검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확실하게.
네.
특검에 대한 이야기 빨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각각 한 명씩 특검을 추천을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중에 특검을 3일 내에 지명하면 되거든요.
네. 네.
당일에 그냥 <laughs> 지명을 해버렸어.
바로 그냥. 야.
근데 당일에 지명을 했다고 해서 고민 없이 지명한 건 아닙니다.
이야.
왜냐? 이 특검 준비한 게 언제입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이야 대통령이지만 그땐 또 당 대표였고 해서
맞아요.
그렇죠.
이미 저는 다 검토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럼요.
개인적으로는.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지명이 됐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란 특검 누굽니까? 가장 중요합니다.
조은석 특검입니다. 대검찰청 형사부장을 했고요. 법무연수원 원장을 했고 감사원장 직무대행을 했던 분이고요. 이분은 여야 가리지 않고 정치인들 수사에 정말 진심인 분, 그런 분, 권력기관 수사에 진심인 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네, 이분의 이제 특징을 보니까 진짜 이 권력자, 최고 권력자를 수사하고 거기에 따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더라고.
네.
그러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 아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최측근 안희정 다 이 사람이 그 기소를 한 이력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또 윤석열하고 또 맞섰고
네.
네.
감사원 시절에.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아마도 최고의 권력자를 내가 칠 수 있다라는 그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
본인 스스로.
네.
그래서 민주당은 그런 능력이 필요했던 거고 이번에 지명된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민주당?
그러니까 이런 경향성을 보이는 게 사실은 그 정치 검찰, 특수부 검찰들의 어떤 하나의 특징이죠.
네.
근데 이제 이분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야, 뭐 재계, 검찰 내부까지 범죄 혐의가 있으면 그냥 가차없이 수사를 해서 결론을 내니까 내부에서 이제 검찰이 키우는 특수통 한 라인으로 바로 연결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주로 형사부 쪽에 돌면서 이런 사건에 이제 성과를 낸 분.
네.
그래서 수사에 관한 한은 이분을 따라갈 수가 없다. 특히 이제 내란 특검 같이 정치적으로 뭐 여야를 막론하고 또 이 전 권력 수사 대상이나 범위를 볼 때에 다른 것은 다 차치하고 수사를 가장 잘할 분이 필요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어떤 특수관계라든가 검찰 내부의 다른 시선을 의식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하지 않을 뿐.
네. 네.
이게 기준으로 봤을 때는 딱 적격이었던 거죠.
네. 뭐 제가 얘기 듣기로는 민주당 내에 뭐 거의 이견이 없을 정도로 한 목소리로 모아졌다는데 다 좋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하나 좀 살짝 걱정되는 게 우리가 또 윤석열의 아픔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보다는 민주당 또는 이재명 대통령도 다 뭐 생각이 있겠죠.
맞아요.
이 검토하는 과정에서 뭐 이 후보조로 올라온 지는 좀 꽤 됐고 법사위원들하고 원내대표단에서 여러 논의를 하는 가운데 그런 비슷한 우려도 계속 있었다고 합니다.
뭐, 네. 네.
혹시나 특히 이제 대검에서 공보관 뭐 이런 것들도 해가지고 언론을 굉장히 의식하는 검사라고 알려진 바도 있어서 이 특검의 성과를 본인의 어떤 향후의 어떤 입지를 다지는데 쓸 우려, 윤석열의 경험이 또 재현되는 게 아니야 이런 우려가 분명히 제기됐는데 1차적으로는 이 달라요.
네. 그렇죠. 네.
형사부를 중심으로 갔기 때문에 검찰의 이 라인으로서는 뭐 특수통들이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이 특검을 통해서 본인의 출세로 이용할 경우에 검찰 조직이 도와주고 뭐 수사를 통해서 그런 권력 주변을 정리해주고 이런 게 안 되는 사람.
음. 음.
두 번째, 검찰이 없어지잖아요, 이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검찰청이 이제 해체되고 중수청, 공수처, 국가수사위원회 체계로 개편이 되면 윤석열 같은 정치검사가 정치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토대가 완전히 허물어진다.
네. 아, 토대가 없어졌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우려는 없다.
네. 조은석 특검이 또 각오를 내비쳤는데 한번 잠깐 좀 볼까요?
네.
사초를 쓰는 자세로 세심하게 살펴가며 오로지 수사 논리에 따라 특별검사의 직을 수행하겠다.
네. 이게 아무튼 물론 특검 다 중요해. 근데 이 내란 특검이 제일 규모도 크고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최장 170일까지.
음.
그리고 규모를 봤더니 역대 특검 중에 제일 커.
음.
국정농단 특검보다도 더 커요.
아, 그래요?
네, 역대 가장 크더라고. 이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맞아요.
어느 정도입니까 규모가?
네. 규모가
네,
60명.
아까 물어봤네.
몰라요?
60명. 검사 60명.
60명.
예.
아유, 특검보 6명, 특검 파견 특검, 파견 검사 60.
60명이라 했잖아요. 야, 그래. 총해서 120명.
이 몰라요 이런 거?
전체만 알아요. 120명.
<laughs> 아이 그거.
세부적으로 알 수 없고 전체를 안다고요. 삼특검 다 합해서 120명. 이것만 알면 되지 뭘 세부적으로 알아야 돼.
종편에서는 그렇게 뭉뚱그려서 하는구나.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럼 넘어갑니다.
그럼 넘어가줘요?
이렇게 따지지 않아요.
아, 저 같은 진행자가 없나 보네.
본인처럼 없어요. 그런 진행자. 아, 그렇습니까? 넘어가요 그냥.
아, 왜냐면 역대 최고의 최대 규모다 하면은 궁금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래서 60명보다는 120명이 많아 보이잖아.
뭐 어느 정도 규모일까?
그래서 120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좀 아쉽네요. 네. 파견 공무원이 무려 100명이야.
네.
야.
파견 공무원만.
특별 수사관도 100명.
수사관도 100명,
네.
와.
검사 60명, 특검보 6명.
이야. 6명.
맞아요. 근데 거기다가 더 플러스된 게 뭔지 아세요? 수사를 하고 있던 사람도 파견받을 수 있는데 그 수는 아예 120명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더 늘어날 수 있어. 그보다 훨씬 더 인력이.
네. 첫 일정으로는 그 특검 수사를 했던 그 박세현 고검장을 만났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60, 40, 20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60, 40, 20.
<laughs>
쉽네. 그 40, 20을 더하면 60이잖아.
642.
예, 예.
아니
60, 내란 60, 김건희 40, 채해병 20.
120만 외웠더니 20.
예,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120.
<laughs>
하나씩 떼서 갈 거예요. 왜 자꾸 그 합쳐요?
근데 이게 규모가 역대 최대 규모인 건 맞는데요.
네.
이번 지금까지 이 내란 수사 팀 규모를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서울 고검에 있었던 특수본 거의 검사가 25명이었고요. 수사 인력까지 하면 한 100명 됩니다.
음.
검찰이.
음.
경찰이 또 수사본부도 한 수사 인력이 100명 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내란의 아주 일부만 수사하는데도 수사기관 200명이 지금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총 규모가 뭐 역대 특검에 비해서 많은 건 분명하지만 그만큼 이 중요한 사건이고 수사 인력이 이만큼
네. 중요해요. 네.
맞아.
투여돼야 된다.
아니 그 역대 특검 중에 뭘 제가 특검의 역사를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국정농단 이상으로 중요한 특검 아닌가요?
아유, 굉장히 중요하죠.
네.
왜냐하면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거는 대체로 개인 부패 비리 사건이에요.
맞아.
근데 이거는 내란이에요.
이거는
내란.
내란이잖아.
내란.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피해자인
그렇지.
그렇죠.
사건입니다.
네.
총 들고 군인들이 나라를 지켜야 될 군인들이 총 들고 국회로 들어온 사건이에요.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그 국정농단 최서원 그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하고는 사건의 경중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예 다르지, 아예.
근데 저는 그 중앙일보가 120명 특검 그 검사들 120명이라고 해서 이거 이러다가 민생사범 수사 못한다.
아.
그러면서 이 검찰을 지금 뭐 무슨 이게 다 멈춰 세우는 거 아니냐.
그렇지. 그게 프레임이거든요.
예.
그 프레임에 가장 잘 협조하는 사람이 바로 최진봉 교수예요.
내가?
아, 120.
뭔 소리야?
아까도 얘기했잖아.
아.
120 그래야 많아 보이지라고 하잖아.
아, 나 진짜.
종편 프레임에 가장 성실하게 응답하는 분이에요.
야,
그러니까 종편이 데려가는 겁니다.
뭘 데려가요?
근데 그 중앙일보가 그 같은 중앙일보가 그 이재명 사건 수사하고 있는 검사들 150명 모두 떨고 있다.
맞아요.
이런 기사를 냈어요. <laughs> 그러면 이재명 사건 수사에 검찰이 150명을 투입하고 있다는 건데 한 사람 사건에.
그건 한 사람 사건인데. 그렇지.
근데 이 내란과 김건희 채해병 사건에 검사 120명 투입하는 걸 가지고 검찰이 멈춰선대.
너무 적지. 너무 적어.
네, 이게 말도 안 되는 비교잖아요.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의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120명은 너무 많고 150명은 별로 안 되고 되게 불쌍한
네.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검사인 것처럼 이게
네.
아니 지난 3년 동안 150명을 투입해서
뭐 하는 짓입니까?
네,
그렇게 하면서 제대로 수사 안 해놓고 이제 와서는 120명 투입한다니까 민생이 문제가 민생 수사 못 한다고 이런 소리 말이 하면 되냐는
아, 검찰이 멈춰선대.
아니 아까는
거예요 지금.
방금 얘기
120명 많아 보여서 좋다면서요.
뭘 많아 보여?
아니 아까 그러시지 않았나?
내가 언제 그랬어?
1분 전에.
1분 전에?
네. 알겠습니다.
확인해봐 다시 돌려서.
네.
네.
또 사과할 일 생깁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김건희 특검으로 가볼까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건희 특검의 규모가 굉장히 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최욱이가 사과해.
워낙 많아 여기는.
맞아요, 사건이.
맞아. 사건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진짜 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좀 규모가 너무 작아.
맞아요.
자, 김건희 특검에 누가 지명이 됐습니까?
민중기 특검인데요. 뭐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기도 하고 사법부 블랙리스트 추가 조사 위원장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법부의 문제를 들춰낸 분이고 서울중앙지법원장을 한 판사 출신 특검입니다.
판사 출신이에요.
예, 맞습니다.
오. 자, 이건 이분 역시 민주당 추천이거든요.
네.
자, 어떤 의미가 있어서 이분을 추천했나요?
그러니까 특검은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수사잖아요.
네.
이 수사인데 뭐 내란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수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검찰 출신 중에도 뭐 수사에 가장 적격인 이 인사를 뽑은 건데, 이 김건희 특검은 이 사건이 다 개별적 사건들이에요, 사실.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 내란 특검법은 내란이고 내란 외환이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수사만 집중하면 되는데 김건희 사건이 16건인데 전부 다 개별 사건이에요.
네. 와,
하나하나 수사해야 되고.
아, 많다.
큰일 났다 이거.
그래서 이제 파견 검사가 40명인데 창원지검에서 하는 명태균 수사만 거기 10명이었거든요, 검사가.
와,
그러니까 약간 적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너무 적어.
실제 이 16명을 16건에 대해서 검사 40명이 170일 안에 이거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될 정도예요.
너무 적어. 맞아요. 아,
더군다나 뭐 도이치모터스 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사가 돼서 무혐의 했는데 그거 다시 다 들춰봐야 되거든요.
그나마 저는 도이치모터스 수사가 제일 순조로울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해놓은 게 그래도 있거든요.
그렇죠. 관련자 다 있고 이미 뭐 판결이 확정돼 있는 사람들이 진술만 제대로 받으면 되기 때문에 증거 그 사건은 오히려 이제 간단한데 나머지 명태균에서 뭐 그 사건 자체뿐만 아니라 파생돼서 공천 개입이라든가 등등등 이런 사건을 하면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으로도 뻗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많죠. 이 부분
너무 규모가 너무 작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명태균 씨가 지금 적극 협조하겠다는 입장 아닙니까?
맞아요. 그렇게 입장을 했어.
특검이 되면 오히려 환영한다.
네.
이러면서 조금 의외로 성과가 많이 나올 법한 그 영역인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보십니까?
네.
네.
아, 성과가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또 입장을 밝혔거든요. 자, 한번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사실관계와 쟁점을 파악하고 또 사무실 준비하는데 진력해야 될 것 같고요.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객관적으로 좀 사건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벌써 좀 지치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점잖으신 거겠죠?
앞길이 구말릴 거예요.
아, 네.
본인이 와, 사건이 16개야.
그걸 지치시면 안 되는데.
이거 파다가 근데 어디로 갈지 몰라요.
시작하기도 전에 지금.
저는 이 특검 3개가 있잖아요. 이 특검 3개가 나중에 하나가 될 수도
네.
그럴 수
있다.
아,
있지.
그러니까.
결국은.
예, 내란, 외환, 그다음에 김건희, 채해병
맞아요. 맞아.
네.
이게 다 We Are the World 김건희로 통할 수 있다.
아니, 뭐 그거는 맞죠. 네.
예, 그럴 가능성이 있고 판사 출신님이시잖아요.
네.
딱 보면서 저는 이 누구야 그 조은석 특검이랑 이 민중기 특검이랑 아 검사 출신은 검사 출신답게 얘기하고 판사 출신은 판사 출신답게 말씀하시는구나.
네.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아.
예, 그렇게 보여요, 딱.
네.
예.
이럴 땐 검사스러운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죠.
네. 예.
제가 볼 때는 제대로 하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또 이게 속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아이, 그럼.
이게 길어지면 안 되거든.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
예.
예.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은 민중기 특검을 임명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검사가 수사하면 이 사건에 쑥 빨려 들어가면 그걸 정리하고 하는 걸 잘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판사이기 때문에 16개 사건을 4명의 특검보 또 파견 검사한테 잘 나누고 가름말을 타고 멈출 때 멈추고 이런 걸 판단하기에는 아마 판사가 더 적격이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네. 네. 아, 그럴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가르마를 잘 탈 거다.
네.
네.
아, 그런 면이 있네.
방송 좋죠?
종편보단 나아요.
시청자야?
네.
예, 종편 같은 데 가지
<laughs>
시청자냐고.
마세요.
<laughs>
예.
네.
하지 마세요.
자, 끝으로 채상병 특검. 저는 개인적으로 규모는 가장 작은데 저는 여기서는 아주 깔끔하게 성과가 나올 것 같다는 개인적인 희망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
자, 누가 지명됐습니까?
맞습니다. 예. 조국 혁신당이 추천한 분인데 이명현 특검입니다. 전 합참 법무실장을 했고요. 군 법무관 출신이시고 2002년 이회창 전 한나라당 총재였죠. 병역 비리 의혹을 수사했던 분입니다.
네. 이분이 또 이제 각오를 밝혔는데 아, 요거 보니까 나는 좀 마음이 놓이더라고.
네. 아, 그래요?
네.
예.
잠깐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어떤 외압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전 이 억울한 이 죽음에 대해서 진실을 명백하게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려해 두신 특검보 또는 인선 있으실지.
아직은 예, 지금부터 찾아야 됩니다. 예. 그 박정훈 대령의 그 변호인들, 그러니까 뭐 김정민 변호사라든가 김경호, 이런 그 변호사들은 이제 옛날에 같이 근무했던 후배들이거든요. 그분들이 만약 선발되면 더 좋겠죠.
다 얘기했네. 오, 얘기했어.
아, 그 법조계 락커? 김경호 변호사님?
그러니까 나는 뭐 저분은 모르잖아 내가.
예.
근데 김정민 변호사, 김경호 변호사는 알잖아.
알죠.
예.
네.
그러니까 약간 좀 마음이 여기서 좀 놓이더라고. 딱 저 대목에서.
그렇지, 그렇지. 또 AI 변호사잖아요. 김경호 변호사 AI.
AI 김경호 화 많잖아요. 그거 화내셨잖아.
나한테 화를 냈잖아. 나한테 전화로 화냈던 사람이에요. 김경호 변호사가.
그러니까 예.
인터뷰인데. 잘할 것 같아. 사과도 했어요.
<laughs>
물론 화내가지고 나중에 사과했죠.
근데 이제 이분이 아까 첫 마디가 왜 어떤 외압에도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시잖아요. 실제로 외압을 수사 과정에서 받았던 분이에요.
오.
국방부에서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 아까 이회창 씨 아들 그 병역비리 사건 수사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외압을 받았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그 외압을 받았다는 사실을 또 다 깠어. 다 밝히고 그러다가 그래서 막 한직으로 돌기도 하고 했는데 김경호 변호사는 말하자면 2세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어,
그 군 인권 관련해서 군 검사로서 활동했던 1세대가 저 이명현 변호사님이세요.
아,
그리고 2세대가 김경호 변호사.
어, 아, 그래요?
예, 요렇게 그러니까 잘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예, 계보를 잇는다 이제 대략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해볼 수 있는 분이고요.
아, 그 어떤 그 계보를 잇는다 이렇게 보면 되군요. 네.
말씀하시는 거는 딱 군 검사 출신처럼 말씀하시지 않아요? 딱 세 분이 자기 전직이 뭔지가 다 눈에 막 보여요.
네.
인터뷰 하나하나에.
네, 그 저분이 인터뷰한 것 중에 나는 요게 아주 재밌더라고요. 누가 그 거짓말하고 있는지 난 다 알고 있다.
아.
<laughs> 그렇게 했어.
아, 진짜로?
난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더라고.
다 안다.
제가 이명현 변호사 술을 제일 많이 얻어먹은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랫동안 만나왔죠.
아는 분이에요.
그 저 병역비리 수사 때부터.
아, 군사 전문가끼리 또 아시네, 서로.
저기 김대중 정부 때부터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저분이 저 고대에서 ROTC로 이렇게 군의 법무관 가신 분이거든요.
아.
법무관 시험 봐서 가신 분인데 고대 출신인데 그때부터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는 아주
예.
아.
강직함으로는 우리 기자들 사이에선 다 퍼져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내 저 어떤 전설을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와, 진짜?
이래가지고 합참에 있을 때 이제 자주 뵀거든요. 그리고 그 외압을 가장 많이 넣는 당사자가 있어요. 그때 국방부 검찰단장 고석입니다.
네, 네.
그 고석이 이번에 저 용인에 출마했던
그랬었죠.
네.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
윤석열 사시동기.
예, 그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최근에.
수지에, 수지에. 그렇죠.
그 사람 밑에가
예. 그 사람이 외압을 행사했었어요?
거기가 국방부 검찰단장이고 그 밑에 수석검사가 이명현이었다고.
오. 아, 그랬어요?
네.
이렇게 엮이죠.
네.
와.
그래서 뭐 외압 뭐 이런 그 외풍 여기에는 꿈쩍하는 분이 아니세요.
어.
이분이 그렇게 1세대로서 군 법무관으로서 1세대로서 이렇게 이런 외압에 무릅쓰고 군인들의 인권이나 국방 비리나 이런 부분을 수사를 했기 때문에 최강욱 변호사 같은 분도 또 같이 군 법무관으로서 일을 할 수 있었던 거고,
네.
그 밑에가
네.
그다음에
최강욱 의원이었죠. 그때.
김경호, 김정민 이런 변호사님들이 군에서 그래도 지켰던 보루를 지킬 수 있었던 그 맏형 같은 분이십니다.
네. 네. 그나마 이 사건은 그리고 다른 것에 비해서는 이게 좀 좁잖아요, 사건 자체가.
그렇죠.
그렇지. 예, 요건 네, 심플하죠.
네. 심플하잖아, 사건 자체가.
아니 그런데 이명현이란 상징성 때문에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이 이명현 변호사는 김용현하고도 소송을 했던 사이예요. 그 왜 17사단 병사 의문사 사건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때.
네.
네.
그때 김용현이 이제 죄가 누구한테 책임이냐 그래서 연대장이 책임을 지고 좌천됐단 말이에요. 그 연대장이 그 병사 죽음에 대해서 잘못 보고한 걸로.
어. 네네네네. 네네.
그 연대장의 변호사가 이명현 변호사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김용현하고는 이제 반대편에서 대척점에 있었던 거죠.
아. 아. 아, 그래요?
예, 예.
아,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네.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기 뭐냐 이번에 그 수사 과정에서 다 드러날 인물들입니다.
어.
윤석열, 김용현, 이종석.
그렇죠. 예.
이종석.
다 걸려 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
그 누굽니까? 그 지금 국회의원 그 임종득인가요?
네.
그 이름 나와야 됩니다.
예, 거기는 안보실 차장이었고.
맞아요, 맞아요.
네, 임종득이 빼지 마십시오.
예.
네.
다 걸려 있어요. 그래서 사건 자체야 심플하지.
네.
네.
그러나 이것을 만들어내는 그 서사 구조는 방대한 겁니다.
아.
권력 정권 자체가 다 걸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만만한 수사가 아니라.
아유, 너무 이거는 좋습니다.
그리고 성과가 가장 기대돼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동기를 분명히 밝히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하나는 그 서사를 완성하는 거, 그림 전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었는가를 밝혀야 되는 게 하나가 중요하고요.
네. 그렇지. 네.
그 다음에 하나는 동기. 왜 격노했고 왜 그렇게 무리한 일을 했는가.
그렇지. 그렇죠.
그 동기를 정확하게 밝히다 보면 이 세 특검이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그렇지.
아니,
들어요.
그렇지.
그렇게 되면은 김건희 특검이랑 만나요.
네, 맞나요?
맞아.
내일 3부 체크.
예,
맞아, 맞아.
그렇게
주가 조작.
예, 만납니다.
만나잖아. 네, 이종호랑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만납니다.
예.
거기서는.
그리고 뭐 그 김건희 특검에서 그 명태균을 거쳐 건진, 천공 여기까지 건진까지 다 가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잘 하다 보면 노상원 버거보살과도 만나게 될 수 있다. 내란 외환과도 결과적으로 그렇게 세 개의 특검이 각각의 수사 성과를 쭉 내오다 보면 하나로 이어지는 큰 그림이 나오지 않겠는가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 게 나는 누가 거짓말하는지 다 알고 있다.
아.
<laughs> 아, 뭔가 되게
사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특검이 아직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누가 거짓말하는지 나 다 알고 있지롱.
난 다.
이거 와.
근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 약간 과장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명현 변호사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진짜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기존에 해왔던 성과들이 있기 때문에.
가로 속에 생략된 말이 있어요.
예.
내 오늘만 기다렸다.
아.
아, 야 이거.
이거 있는 거야.